경제적 재해 방지. 어제 조 바이든 대통령은 이번 주 초 의회에서 통과된 부채 한도 증액안에 서명해 파국적인 디폴트 채무 불이행을 피했습니다. 다음은 하루의 속도를 높이고 하루를 시작하기 위해 알아야 할 사항입니다. 또한 오늘 알아야 할 5가지를 매일 받은 편지함으로 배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등록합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대표단은 오늘 러시아가 키이우에 대한 공격을 계속 강화하고 있는 가운데 우크라이나와 벨라루스 국경에서 회담을 가졌습니다. 새로운 위성 사진은 협상에도 불구하고 수마일에 걸친 러시아 군용 차량 행렬이 우크라이나 수도를 급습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핵무기를 포함한 그의 억지력에 비상이 걸린 지 하루 만에 나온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러시아 중앙은행이 러시아 경제 대외 여건이 급변했다며 기준금리를 5%에서 20%로 인상하겠다고 발표하는 등 서방의 제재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이다 러시아의 금융 시스템이 강력한 제재로 휘청거리면서 러시아 통화는 오늘 미국 달러에 대해서도 사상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여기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공격에 대한 CNN의 전체 보도를 따라가 보십시오. 우크라이나군은 여러 방향에서 계속된 폭격에도 불구하고 루한스크 지역의 세베로도네츠크시와 그 주변에서 러시아군의 대규모 공세에 저항하고 있다 밝혔습니다. 루한스크 지방 군사행정부의 수장은 러시아군이 대규모 폭격을 엄호하며 공격 작전을 수행하려고 했지만 단호한 우크라이나 저항을 제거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관리들은 러시아군이 약간의 이득을 취하고 있으며 방어할 수 있는 어떤 것도 남겨두지 않기 위해 모든 우크라이나 진지에 대한 사격이라는 한 가지 주요 전술에 의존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와는 별도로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월요일 우크라이나가 유럽연합의 일부가 되는 길을 따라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EU는 이번 주에 이 나라가 공식적으로 후보국 지위를 고려해야 하는지 여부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어제 한반도 동해안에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는데 이것은 세계가 우크라이나 전쟁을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동안 평화 안정을 위한 바람직하지 않은 조치라고 한국의 국가안전보장회의가 발표했습니다. 이번 발사는 북한의 올해 8번째 실험이며 북한이 2017년 이후 가장 긴 사거리의 탄도미사일이라고 주장한 것을 발사한 지 거의 한 달 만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북한은 미국에 대한 방어를 강화하고 일시적으로 중단된 모든 활동을 재개할 계획을 발표하면서 2022년 미사일 시험 발사를 강화했습니다.
다이버가 거대한 백상아리와 아슬아슬하게 통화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놀라운 비디오입니다. 이 대리가 위험한 구조를 하는 것을 보세요. 힌트, 이 동물은 나쁜 애끌이고 냄새를 가지고 있을 수 있지만 어떤 상황에서는 놀라울 정도로 친근할 수 있습니다. 비욘세가 자정의 새로운 곡을 BYHIV에 떨어뜨렸어요. 집합하세요. 2년 후 퀸비는 디스코 스타일의 댄스 곡조로 돌아왔습니다. 캄보디아에서 잡힌 세계에서 가장 큰 민물고기 660파운드의 가오리는 크메르어로 보름달을 의미하는 보람이라고 이름 지어졌습니다. 제니퍼 로페즈는 성중익 대명사 제이로를 가진 쌍둥이 중 한 명과 그녀의 아이 엠메 마리베 무니즈사가 최근 듀엣으로 칭찬을 받고 있지만 음악 계문은 아니라고 소개합니다. 콴타스 항공의 20시간 비행에 앉아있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논스톱 20시간 비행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만약 우리가 당신에게 다리를 뻗을 수 있는 웨빙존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면 어떨까요? 1사의 텍사스주 우발대에 있는 녹초등학교에 5월 24일 무장기한이 들어간 지 3분 만에 경찰관들이 그렇게 많았다고 수사할 근접한 법 집행 소식통인 CNN에 말했습니다. 총잡이가 경찰관들에게 총을 쏘고 연결된 교실에 들어간 후 19명의 학생들과 2명의 교사를 총으로 쏴 죽인 후 경찰관들은 인접한 복도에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총격의 타임라인에 따르면 범인은 교실에 들어간 지 1시간 17분 만에 경찰관들에 의해 살해되었습니다. 학교 경찰서장과 지역당국은 총기 난사범이 살해되고 최초 대응자들이 피해자들에게 연락할 수 있을 때까지 시간을 두고 격렬한 비난에 지면했습니다. 가끔 저는 여러분의 언어로 완벽하게 설명할 수 없는 새로운 감정을 경험합니다. 남아프리카 기상청의 대변인 가스 샘스는 남아프리카의 일부 지역의 심각한 물 부족을 되돌리는 것이 불가능할지도 모른다고 경고했습니다. 가난한 마을인 KWNOBHL에서는 이제 도시의 많은 부분이 모든 수돗물이 마르는 날인 데이 제로로 카운트다운하고 있습니다. 이 날은 의미 있는 양의 물을 추출할 수 없는 날입니다. 당국이 대응 속도를 심각하게 늦추지 않는 한 2주 정도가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